네, 이천사 년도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에서 어, 당진 평택항 경계는 해상 경계선으로 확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 평택시에서 당진시에서 평온하게 관리하고 있는 매립지에 대해서 어, 다시 또 분쟁을 에, 걸었습니다. 그래서 당진 시민들 또한 충, 충남 도민들 모두가 아, 일치 단결하여 당진 시민의 권리, 충남 도민의 권리를 찾고자, 잃어버리지 않고자 이런 서명운동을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어, 지난 수요일에 충남도지사를 면담을 하였고, 또한 뿐만이 아니고, 어, 이월 십일일, 어, 저희들이 당진 시민이 또한 범시민 대책위원회에서, 어, 행정자치부를 방문을 하여 항의를, 항의서한을 전달할 것이고 호소문을 전달할 것입니다. 앞으로 있을 심의위원회에도 저희들이 심의위원들한테 한 분 한 분 설득을 하고 우리의 주장을 전달을 할 것입니다.
그 평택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고 연접이 됐다는 얘기죠. 연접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연육교를 국가 항만 기본계획에 들어있는 연육교를 완공한다면 어떤 식이 되냐. 그러면 당진 땅하고 연접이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당, 그 연육교회가 완공되기 전에 서둘러서 그걸 결정할 이유가 뭐냐. 그런 측면에서 헌법재판소의 판결도 존중을 하고 연접성도 장, 미래적으로 그렇게 확보가 되도록 되어 있으니 이 부분은 당연히 당진으로 관할권을 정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월 십일일 날 제가 행안부를 쫓아 올라가 가지고 당진 시민들이 좀 규탄대회를 했는데요. 어, 잘 아시다시피 저희 대책위원회가 만들어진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또 그렇지만 당진 시민들의 여러 같은 그런 참여와 아, 협조로 한 이백여 명이 제가 행안부를 방문을 해서 어, 당진 시민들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을 하고 왔고, 또 그런 자리에서 강력하게 지금까지 있었던 그 저희 당진 땅 지키기에 관련돼서 어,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왔습니다.
저희는 이천사 년도 구월 달에 헌재에서 도계를 분명히 인정을 받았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도계를 인정받아서 그 매립지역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행정구역상 당진시 신평면 매산리로 분명히 등재를 했고요. 어, 지금도 어, 그것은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구역상 분명히 당진 땅이라는 것을 명시해 왔기 때문에 이천구 년도에 지방자치법이 개정됐다 하더라도 그 조항에 보면 행정구역이 변동되는 데 따라서는 당진시의회, 말하자면 그 지자체의회의 의견을 분명히 듣도록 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분쟁조정위원회에 끌고 간다는 거, 한다는 것은 당진 시민으로서 받아들일 수도 없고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것을 담당하고 있는 관청인 행정안전부에 우리의 의지를 분명히 전달했다는 말씀입니다. 저희 당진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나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의지를 행안부 또는 정부, 대통령께 전달하고자 지금 서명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서명을 오만 명 서명운동을 지금 목표를 추진하고 있는데 거의 완성이 됐고요. 당진 시민들의 그런 확고한 의지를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 삼 부 요인, 행정안전부, 기타 등등의 기관에 저희의 의지를 전달하려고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완료가 되면은 곧바로 저희의 당진 시민들의 의지를 어, 전달할 것입니다. 분쟁조정위원 여러분들께서도 어, 그동안의 모든 사정을 좀 잘 파악하셔서 이 문제가 분쟁을 일으키지 않고 잘 조정이 돼서 결정을 올바로 순리대로 잘 해주신다고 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평택 시민들이 이천구 년도 이후에 어떤 특정한 조항을 들고 나와가지고 이 문제를 자꾸 분쟁 조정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것은 저희 당진 시민으로서는 받아들일 수도 없고 용납할 수도 없습니다. 저희는 그동안에 언론 플레이나 이런 그 정치적인 그런 입장에서는 사실은 저희가 조용하게 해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쪽으로 접근할 일이 아니고 순수하게 순리적으로 이끌어 가야 되는 부분인 것을 당진 시민들은 시민들 수, 시민들이 순수하게 십칠만 시민들이 일어나서 이 문제에 접근하고 있고요. 지금은 당진 시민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며 공감하고 있고요. 적극적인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행정안전부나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아주 깊이 좀 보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